안녕하세요, 미래태권도 친구들. 이번에 시즌이부터 같이 하게 될 안준필 사범님이라고 해요. 이번에 같이 얼굴 보고 수업을 하고 싶었는데 불가피하게 코로나로 인해 이렇게 영상으로 운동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 아쉬움을 대신 이 영상 운동으로 잘 풀어보도록 해요. 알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월요일 테마 기본 발차기 그리고 놀이 태권도를 해볼 거예요. 자, 차렷 경례. 먼저 스트레칭부터 간단하게 손 쭉 깍지 끼고 쭉 올려서 뒤꿈치도 들어주고 십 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손 어깨 잡아줘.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잡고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 무릎 잡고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굽혔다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구령 누가 제일 크게 되는지 사범이 집중해서 다 볼 거예요. 자, 손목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발 어깨 넓이로 벌리고 기만 자세 후에 비틀어주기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길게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으로 틀어서 길게 앞으로 눌러주기 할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자리에 앉아서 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쭉 허리 펴고 배부터 가슴으로 앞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발바닥끼리 마주대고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음 이제 다리 벌려서 처음에 마사지. 그리고 팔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가볍게 발 바꾸기 할 거예요. 다음은 두 손 같이 해서 더 길게 하나 하고 반대쪽 둘, 다시 하나 그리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다시 손 쭉 펴고 하나 하면 손이 다 위로, 둘 앞으로, 손 사이즈대로 넘어갈 거예요. 그대로 땅바닥에 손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십 초 가만히 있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에 반, 열. 자, 이제 일어나서 집에 있는 의자를 갖고 올 거예요. 의자를 갖고 오는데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 거. 의자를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의자를 다들 가지고 왔나요? 자, 일단 처음에 가볍게 무릎 올리기부터 할 거예요. 한 발을 가볍게 의자 위에 올린 후에 손은 겨루기 자세. 그 상태에서 밑에 발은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고 무릎을 핀 상태로 가볍게 발끝만 올린 후에 무릎을 그대로 위로 들어 올릴 거예요. 같이 하나 하고 다시 내려주고. 이때 주의할 점은 상체가 뒤로 가거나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허리가 구부러지거나 하지 않게 바른 자세로 올바르게. 자, 다 같이 열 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이제 다음엔 반대쪽으로 반대쪽 연습해볼게요. 똑같이 발끝만 가볍게 올린 후에 겨루기 자세 후 시선은 고정할 거예요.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이제 다음에는 간단히 앞차기 훈련을 할 텐데, 이번에 차는 발차기가 아니라 똑같이 기본적으로 골반 근력을 위한 운동으로 지금 천천히 올바르게 하는 데 집중해서 하도록 할 거예요. 자, 똑같이 자세를 잡은 후에 다리는 곧게 펴고 하나 하고 내릴 거예요. 높이 올릴 필요는 없어요. 다만 골반과 복근에 힘을 최대한 집중해서 열 개씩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쉽죠? 부모님들도 옆에서 보시다 해보시고 싶으시면 같이 하시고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쪽 똑같이 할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이번에 가볍게 허리 돌려주기. 다음은 똑같이 돌려차기 운동으로 연습할 거예요. 반대쪽으로. 방금 앞차기는 곧게 허리가 이쪽을 보고 있었다면은 돌려차기, 말 그대로 몸이 돌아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뒤에 발이 발끝이 옆으로 위를 향하도록 하고, 앞에 발은 가볍게 똑같이 발을 의자 위에 얹어줄 거예요. 이때도 주의할 점은 발이 틀어져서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거나 또는 무릎을 구부려서 상체가 뒤로 가지 않게끔 주의할 거예요. 높게 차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바르게 올렸다 내렸다에 더 집중할 거예요. 똑같이 발차기 자세 잡고 가볍게 상체 고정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반대쪽.
준비하고 발 틀어주고 발가락에 힘 줄 거예요. 최대한 탁 중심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힘들죠? 자, 다리 털어주기. 자, 마지막. 이번에는 가볍게 옆차기를 연습할 텐데 대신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이 의자에 낮은 데 또는 높은 데 자기가 정해서 연습을 할 거예요. 똑같이 할 거지만 옆차기를 요 안에 올린다는 생각으로 잡고 하나, 똑같이 무릎 돌리고 하나, 그리고 돌려차기처럼 뒷발을 돌릴 거예요. 둘, 그리고 옆차기를 가볍게 셋, 넷, 내려놓고 다시 같은 쪽. 이번엔 다섯 개씩 양발 차일게요. 자, 또는 위로 높이 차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의자를 돌려서 이쪽에다 할 거예요. 자, 똑같이 무릎 올리기 하나, 몸 비트는 거 둘, 그리고 발차기 셋, 넷, 앞에 내려놓고 다시 발차기 자세. 이렇게 해서 옆차기 다섯 개씩 준비해 볼게요. 준비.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셋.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자, 발차기 준비. 다음, 셋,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준비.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세트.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자, 다음 반대쪽 발 다섯 개 차할게요. 이거 차고 더 재미난 수업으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발차기 준비. 무릎 올리기 하나, 비틀기 둘, 발차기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준비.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준비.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준비. 마지막, 제일 높게 찰 거예요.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앞에 놓고 발차기. 좋아요. 자, 이제 의자는 다시 갖다 놓고 대신 이번에 양말이나 종이 또는 수건 등으로 가볍게 던질 수 있는 물건들을 가지고 오도록 해요. 짜잔! 자, 이번에는 아까 배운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 세 가지 발차기를 양말 또는 수건 또는 종이, 집에서 가볍게 던질 수 있는 물건들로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방금 앞차기에서 중요한 거는 그대로 올곧게 하면서 다리를 올리고 내렸죠. 이번에는 거기서 추가적으로 차고 접고를 연습할 거예요. 자, 일단 처음엔 기본 훈련이니까 다 같이 앉을게요. 앉아서 다리를 들고 발을 차고 접고 차고 접고 열 개만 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일어나서 가볍게 던지고 받기 열 개 할게요. 누가 누가 더 높이 던지나. 대신 주의할 점, 전등 맞추지 않아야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오, 넷, 돌아서 받기, 박스 치고 받기, 반대로. 자, 네 개 더. 후, 오, 꽉! <laughs> 여덟, 쫙, 쫙. 박수 누가 더 많이 치나 사부님이랑 내기. 시작! 땅! 아, 잘했어요. 자, 이제는 방금 연습한 걸 다 종합해서 앞차기를 할 거예요. 앞차기를 찬다 해서 막 아까 말했던 것처럼 허리가 구부러지거나 밑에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가볍게 목표물을 보고 목표물을 보고 하! 하! 차고 접는 걸로 연습할게요. 자, 각자 양발 최소 다섯 개씩, 한쪽 발당 다섯 개씩 찰 거예요. 앞차기 시작! 후! 하! 차고 접고 내려주고. 자, 차! 이번엔 뛰어 털고 같이. 아후! 하! 대신 점프를 할 때는 밑에 층에서 층간소음이 올라오지 않게 조용히 할 거예요. 하! 하! 열 개 다 찼네요. 잘했어요. 자, 가볍게 털어주기.
자, 이번엔 똑같이 돌려차기를 찰 거예요. 방금 앞차기에서 발등으로 맞췄던 거를 정확히 돌린 후에 발등으로 맞추고 접는 걸 연습할 거예요. 자, 똑같이 열 개 시작! 어? 아! 잡으러 빨리빨리 갔다 와요. 후! 아! 오, 분리가 됐다. 자. 분리가 될 때 재빠르게 <laughs> 만들어서 할 거예요. 자, 자, 하! 강력하게 딱 정확히 차고 잡고, 자! 어? 잡으면 강해서 두 번만 쳐도 이게 풀리네. 어? <laughs> 자, 어, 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옆차기 훈련할게요. 아까와 동일하게 무릎을 접어 올려서 발날에 정확히 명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가볍게 목표물을 끝까지 보고, 자, 차고, 하! 기합은 항상 같이 할 거예요. 자, 옆차기도 똑같이 열 개 시작! 후! 쳐! 누가 잘하나? 성인 지켜봐요. 쳐! 자, 마지막 세 개 더! 포! 초! <laughs> 알겠, 자, 잘했습니다. 이번에 양말 갖다 놓고, 자, 마지막 스트레칭 할게요. 다리 벌려서 손 위로 가볍게 왼쪽부터 숙여주기. 자, 반대쪽. 자, 이번에 양쪽 발 그대로 숙여주기. 아, 잘했습니다. 뒤로 돌아서 소복 정리.
자, 어때요? 첫 번째 수업 재밌었나요? 항상 집에서 하는 만큼 넘어지거나 다치지 않도록 유의해주고, 자, 이제 다음 수업 때 만나요. 자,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에 봐요.